11월 10일, 예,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입김이 이렇게 나네요. 네, 그런데 지금 아직 여기는 하우스 아니다 보니까 아직 낙엽은 그대로 있고요. 예, 오늘 물을 미생물과 함께 충분히 밀어줬습니다. 예, 흠뻑 물을 줬는데요. 오늘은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오고 있는데 물을 줬습니다. 예, 제가 한 가지 좀 보여드릴 게 있어서 예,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 예, 이게 보이십니까? 예, 잘 보이시죠? 한번 토양을 한번 직접 검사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내 토양이 도대체 무슨 토양인지, 질토양인지 아니면 마사토 토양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예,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간단합니다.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중간중간 다니면서 흙을 갖다 퍼서 이런 투명한 통에, 예, 물통인데요. 예, 투명한 통에 넣고 물을 넣은 다음에 한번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면 막 흔들고 잘 흔들어서 이렇게 딱 세워 놓으면 이렇게 층들이 분리가 됩니다. 보시면 요 밑에 보이시죠? 밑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요 밑에 보시면 여기 완전히 모래, 그죠? 모래층, 무거우니까 모래가 먼저 가라앉았겠죠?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올라가면서 이제 위에 질토양까지 이렇게 층 분리가 돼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네, 멀리에서 볼까요? 자, 요렇게 지금 층 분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병천에 있는 이 연동하우스는 한 1m 50 정도 채운 땅이에요, 여기가. 그런데 채울 때 거의 마사토 중에서도 마사토, 거의 모래가 3분의 2 정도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고운 모래가 한 4분의 1? 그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토가 끝에 조금 한 2cm? 2cm 정도는 점토입니다. 아직 점토는 다 안 가라앉았는데 다 가라앉아 봤자 여기에 1, 2mm 정도, 예, 지금 요렇게 나왔습니다. 예, 이런 땅에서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장점은 물 빠짐이 워낙 좋기 때문에 뿌리 활착이 좋고 뿌리가 쭉쭉 뻗어나갈 수 있는 땅이죠. 그리고 기비를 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이런 땅에서는 기비를 하는 것이 편하죠. 근데 문제점은 너무 물 빠짐이 좋기 때문에 물을 매일 주다시피 해야 되는 땅입니다. 제가 이것을 확인을 안 해서 그동안에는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내가 오늘 확인해 보니까 이 땅은 거의 생육기에는 2, 3일에 한 번씩은 계속 물을 줘야 되는 그런 땅입니다. 이런 땅에서 물이 만약에 과연 안 나온다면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요? 그나마 여기는 물이 충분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물을 줄 수 있는 그런 조건이라 키우기가 편한데, 우리가 이런 과수 종류의 나무들은 한 번 심으면 10년, 15년, 20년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땅을 잘 선택하시고 이런 자신의 그 땅에 대한 특성들을 잘 알아서 좋은 토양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점토를 갖다 넣는다든지 아니면 이런 상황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보습력이 좋아지는 퇴비를 많이 넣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풀을 키워서 계속 깎아서 집어넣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처럼 기비를 풀을 많이 먹은 우분이 들어있는 그런 거름을 계속해서 보습력이 좋아지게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저희 토양이 이렇게 생겼네요. 한번 검사해 보세요. 쉽습니다, 이거. 여기저기 골고루 파서 가지고 오셔갖고 물로 흔들기만 하면 돼요. 꼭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본인의 땅이 어떤 토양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또 좋은 정보 있으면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얘네들은 뭐하고 있니? <laughs> 우리 잘 크고 있죠?